슈퍼보이 키키.
자, 여기 그림을 잘 보도록. 이렇게 도르래를 이용한다면 우물도 손쉽게 퍼올릴 수가 있는 것이지. 이 부분을 자꾸 당기게 되면 힘이 전달되어 이쪽에 무거운 물체가 올라오게 된단다.
우와, 엄청 재밌는 만화인가 봐.
선생님, 슈잉이 만화책을 보고 있어요.
뭐라고? 쇼잉, 수업 시간에 만화책을 보다니!
네. 아, 무슨 만화책이야?
분명히 만화책을 보고 있었잖아.
아, 무슨 소리야?
정말 만화책을 보았느냐?
안 봤어요.
정말로? 이번만은 봐주지. 수업 시간에 다른 짓 하는 건 절대 안 된다. 알았지? <laughs>
아, 예. 아휴, 이런 고자질쟁이. 얘들아, 가자. 슈잉, 슈잉, 어디 갈 거야?
배고프다. 뭐 좀 먹으러 가자.
우와, 세상을 위협하는 3인조 악당 해골 삼형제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우리 슈퍼보이가 사람들을 구하러 나타났어요. 해골 삼형제가 합동 공격으로 강력한 광선을 발사한 순간 슈퍼보이는 멋지게 악당을 물리치고 사람들을 구해냈답니다. 우와, 슈퍼보이 정말 멋지다. 어? 샤오밍 왜 그래?
저기 좀 봐봐.
개구리잖아. 뭐야, 고작 개구리를 갖고 이 난리냐? 아이, 시끄러워서 공부를 할 수가 있어야지 원.
이거 너희들 짓이지?
글쎄, 우린 모르겠는걸.
키키, 괜찮아? 괜히 나 때문에.
아니야, 괜찮아. 도움이 못 돼서 미안해.
키키.
아, 이럴 때 내가 만약 슈퍼보이였다면 샤오밍을 멋지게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아, 그래!
하하하하하! 나는 슈퍼보이다! 하하하하하!
우와, 멋져. 이제 나는 슈퍼 영웅이야. 그럼 슬슬 출동해볼까?
도움이 필요하군. 슈퍼보이 출동!
아, 무겁다. 좀 쉬었다 갈까?
잠깐!
어머, 깜짝이야!
도움이 필요하시군요. 제가 도와드리죠.
너 누구세요?
저는 정의의 용사 슈퍼보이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뭐든 말씀하세요.
와, 잘됐다. 그럼 이 약초 바구니를 좀 같이 들어주시겠어요?
하하하하하. 이 정도쯤이야. 파워 작동! 자, 가시죠.
어머나!
슈퍼보이의 사명은 언제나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와, 정말 고마워요. 약초를 너무 많이 담아 무거웠었는데.
자,
정말 고마웠어요, 슈퍼보이님.
별 말씀을요. 하하하하하.
<laughs> 그럼, 슈잉! 무슨 짓이야?
내가 뭘?
지금 개구리를 던졌잖아.
글쎄, 증거 있냐?
슈잉은 나쁜 아이구나. 나쁜 아이는 혼이 나야 한다.
뭐냐? 저 이상한 걸 뒤집어 쓰고 다니는 녀석은.
나는야 슈퍼보이.
뭐? 슈퍼보이?
슈퍼보이라는데. <laughs> 나쁜 소년이여, 왜 웃는가?
네가 감히 우리의 영웅 슈퍼보이를 빙자해?
빙자해?
어디서 나타난 짝퉁이냐? 혼 좀 나볼 테냐?
혼이 나는 건 네가 될 것이다.
슈잉 이겨라! 슈잉 이겨라! 슈퍼보이님, 그렇다고 싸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아닙니다. 저런 장난꾸러기는 혼이 좀 나야 합니다.
<laughs> 누가 누구로 낸다고? 가소롭구만.
슈퍼보이를 무시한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야, 그런 이상한 헬멧 썼다고 슈퍼보이라면 난 슈퍼보이 할아버지다.
거람.
거람.
나의 발명품을 무시하지 마라.
뭐? 발명품?
왠지 저 녀석 키키 같지 않아? 키도 그렇고 발명품 어쩌고 하는데.
왜? 그러고 보니 키키인가?
자, 서로는 그만하고 슈퍼보이라면 이 정도는 간단할 터. 팽스!
네!
얼음 대포 발사! <laughs> 슈퍼보이 도망가는 꼴 좀 봐라. <laughs>
슈퍼보이님. 용기를 내. 넌 슈퍼보이라고. 겁내면 안 되는 거야. 맞서라고.
좋아, 파워 충전!
슈퍼보이님, 너무너무 멋졌어요.
정의는 항상 이기는 법. 그럼 아가씨, 또 만나요. 야!
어쩜 너무 멋있다. 어?
얘들아, 큰일 났어!
아, 나 이거 뭐냐 이거.
동동이가!
둥둥이 왜?
둥둥이가 어쩌다 저런 곳에 내려가 있는 거야?
아까 둥둥하고 정원에서 놀았는데 잠깐 내가 낮잠 자는 사이에 꽃을 따려고 내려갔었나 봐.
아이고, 대책 없구만 이거.
타오양, 근두운으로 둥둥으로 옮기면 되잖아.
그 생각도 해봤는데 작은 근두운으로 무거운 둥둥을 옮기는 건 무리더라고.
이럴 때 슈퍼보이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맞아, 슈퍼보이를 불러보자.
뭐, 어?
슈퍼보이?
에?
도와줘요, 슈퍼보이!
우와!
부르셨나요? 무슨 일이시죠, 아름다운 숙녀님?
슈퍼보이님, 둥둥이가 위험에 처했어요. 도와주세요.
하하하하하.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슈퍼보이는 이럴 때를 위해 있답니다.
치, 잘난 척하기는.
자,
멋지다. 근데 누구야?
낸들 아나 뭐.
하지만 너무 멋져.
아무래도 키키 같단 말이야.
그래.
걱정 마십시오, 둥둥군. 나 슈퍼보이가 안전하게 구해드리죠.
우와!
자,
떨어졌다.
모든 기능들이 정지했네.
어?
키키 목소리잖아.
에? 키키?
큰일이네. 기능들을 너무 무리해서 썼나 봐.
헤헤, 역시 키키였어.
끼끼다.
야, 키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만화책을 보다가 나도 슈퍼보이가 되고 싶어서.
뭐야? 참나 기가 막혀서. 어이.
잠깐, 잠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젠 키키까지 위험한 신세라고.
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해.
이건 어떨까? 바오 선생님 수업 시간에 배운 도르래를 이용하는 거야.
도르래?
타오가 도르래를 소환하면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당기는 거지.
아, 그거 좋겠다. 보리보리봉봉 보리보리봉봉 그려라 나와라 야!
자, 당기는 거야. 하나, 둘, 셋.
정말 고마워. 역시 슈퍼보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어.
거람 거람.
아니야, 정말 멋있었어, 키키.
아니야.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한다는 건 역시 만화책에서는 가능한 일이었어. 너희들 도움이 아니었다면 절대 둥둥이를 구하지 못했을 거야.
맞아, 맞아. 힘을 합한 우리 모두가 슈퍼보이라고. 그리고 네가 슈퍼보이가 아니어도 우리에겐 언제나 네가 필요해.
고마워, 타오.
자, 모두들 축구나 하러 갈까?
짜잔, 슈퍼보이 슈잉님이시다. <laughs> 어라? 이거 왜 이래? 안 벗겨지네 이게. 야, 누가 좀 도와줘! 야, 이게 뭐야? 왜?
소심한 키키가 오늘은 멋진 슈퍼보이로 변신했었네요. 친구들, 진정한 슈퍼 영웅은 모두가 힘을 합칠 때 나온답니다.
잠꾸러기 타오.
대단하다. 정말로 네가 마법시험 100점을 맞은 거야?
그럼 그럼.
우와, 타오, 대단해. 그 어려운 마법 주문을 다 외우다니.
오, 멋지네, 친구. 뭘 이 정도 가지고. <laughs>
치. 빵점? 아유, 말도 안 돼. 타오가 100점인데 내가 빵점이라니. 이건 분명 꿈이야.
뭐?
뭐?
꿈?
꿈? 그래, 맞아. 이건 틀림없이 꿈이라고.
슈잉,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현실을 받아들여. 마법의 1인자는 이제 나 타오라고. 이제 대마법사 타오님이라고 불러. <laughs>
아니, 요 녀석 보게. 타오야, 이제 그만 일어나야지.
마법 천재 일어나기는 무슨 무슨.
응? 시험 시간에 자면 마법을 잘할 수가 없는데.
잠은 무슨. 으아! 선생님!
너 요 녀석, 시험 시간에 잠만 자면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오겠니? 응? 자, 이제 시험 끝. 타오는 잠자느라 백지 시험지를 냈으므로 빵점이다.
네?
타오는 다음 시간에 혼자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다.
통이다.
재시험에서 80점 이상 안 되면 한 달 동안 나머지 공부다.
아, 이번엔 우리가 꼴등이 아니겠군.
맞아, 우리는 이름이라도 썼잖아.
변신술 주문은 수루리 수루리 팡팡, 수루리 수루리 팡팡. 사라지는 주문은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비그다 비그. 뭐더라. 으이, 외우는 건 정말 어렵다. 마법 안경 같은 건 없을까? 한번 읽기만 해도 저절로 외워지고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안경. 으아, 마법 안경! 우와, 소원이 이루어졌어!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비그다 비그다 휘리릭. 우와, 정말 안 잊어버렸어. 우와, 신기하다. 이야, 이제 100점은 문제 없겠다.
타오군! 공부는 잘 되어가는가?
무무.
어? 웬 안경인가 타오군? 그 사이 눈이 나빠진 겐가?
무무, 이건 보통 안경이 아니야. 마법 안경이라고.
뭐? 마법 안경? 그거 대단한 물건이군. 하지만 타오군, 그런 마법 안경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가?
<laughs> 어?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나? 내 생각엔 자네 또 꿈을 꾸고 있는 것 같구려.
뭐? 꿈? 그럴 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꿈이 아니야. 아니야! 이건 꿈이 아니라고요.
참내, 책 빌리러 도서관에 왔더니 이 친구는 여기서도 자고 있네 그려.
포리.
타오군, 일어나게. 공부 안 할 텐가?
포리? 무무, 포리? 아, 내 마법 안경!
허허, 잠꼬대까지 아직 꿈나라일세 그려.
포리, 포리. 아, 또 꿈이었네. 아유, 왜 이렇게 자두자두 졸린 거야? 좋은 방법 좀 없을까?
타오, 여기서 뭐하냐?
그냥 잠 좀 깨려고.
아휴, 너 타오 아무래도 잠귀신이 붙은 것 같다.
잠귀신?
그래, 갑자기 만날 잠만 오고 다른 일을 못하는 건 너한테 잠귀신이 붙어있는 거라고.
정말?
요즘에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그러지. 그게 지금 잠귀신이 붙은 증거라고.
밤마다 방문 밖에 사탕을 내놓으면 잠귀신이 도망간대.
사탕?
응.
그렇지. 초콜릿이나 과자도 괜찮대.
어이, 가만히 있어봐. 그건 다 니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잠귀신이니 뭐니 둘러대놓고 그 사탕 다 가져갈 셈이지?
이런 눈치채건.
이런 눈치채꾼. <laughs> 메롱메롱 잠귀신 타오.
<laughs>
정 그러면 잠 안 오는 약초라도 먹지 그러냐.
먹지 그래.
잠이 오지 않는 약초?
만날 잠만 자니까 친구들도 놀리고 시험도 망쳐서 걱정돼서.
잠 안 오는 약초라. 아, 하나 있어. 자, 이건 불면초야.
불면초?
먹으면 잠이 안 오고 말똥말똥해지는 약초야.
왜? 그래?
하지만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울 수도 있으니까 꼭 한 입만 먹어.
<laughs>
알았지? 이번 한 번만이야.
응, 걱정 마. 역시 샤오밍이 최고야. <laughs> 아블라카다블라, 수루리 수루리 팡팡, 비그다 비그다 휘리리, 보리보리봉. 졸았네. 어서 마시자. 불면초차. 어? 우와, 정말 잠이 깨네. 수루리 수루리 팡팡, 비그다 비그다 휘리리.
허허, 이번엔 타오가 80점을 못 받으면 한 달 동안 방과 후 축구는 물 건너 가버리는 건 그래.
보리, 잘해야 할 텐데.
얘들아, 합격이야. 시험에 통과했다고.
아, 축하해.
보리. <laughs> 고마워. 샤오밍이 준 불면초 덕분이야. 그래서 잠 안 자고 공부할 수 있었어. 고마워, 샤오밍.
고맙긴 뭘.
<laughs> 기분 좋다. 불면초 먹고 매일매일 잠 안 자고 공부하면 곧 1등이 되겠지? <laughs>
자네 공부할 거라고 하지 않았나?
<laughs> 그럼 열심히 공부할 거야.
근데 지금 보는 건 교과서가 아니라 만화책 같네만.
아, 이것만 보고 공부하려고. 어차피 밤은 길고 시간은 많으니까.
잠보 타오가 이 시간까지 잠을 안 자다니 별일일세.
그런 게 있지롱. <laughs> 우와, 재밌다. <laughs> 내일 슈잉에게 다음 편도 빌려달라고 해야지. 이제 공부할까? 에이, 조금만 더 놀자. 어차피 밤은 길고 시간은 많다고. 야, 해보자 이거지.
좋은 것도 지나치면 위험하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좋은 약초라도 과하게 먹으면 독초가 될 수 있어요.
우와.
타오, 어디가 아픈가요?
네, 선생님.
어디가 아픈가요?
네, 저 안 졸려요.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안 나오면 게임 안 시켜준다.
아,
몸이 근질근질하구만.
으아, 아무래도 잠이 오질 않아. 불면초 때문인가?
어? 불면초?
실은 알려준 불면초를 먹고 마법 시험을 잘 봤잖아. 그래서 불면초를 많이 먹으면 더 자지 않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약초밭에서 많이 가져다 먹어버렸어.
아이고, 그런 무식한 방법을 쓰다니.
얼마나 먹었는데?
이만큼.
뭐라고? 그 정도라면 한 달은 잠을 못 잘 거야.
아, 정말? 잠도 안 오고 책을 봐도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 어떻게 된 거지?
요, 아차, 아뇨, 아니에요. 살려주시오.
꿈꾸나 봐. 부럽다. 나도 이젠 자고 싶다고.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양 542마리. 으아! 나도 자고 싶어. <laughs> 나 불면초 먹기 전으로 돌아갈래.
타오, 타오, 정신 차리거라.
선생님.
요 녀석, 시험 시간 내내 잠만 자면 어떻게 좋은 성적이 나오겠느냐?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다. 타오는 잠자느라 백지 시험지를 냈으므로 혼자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다. 재시험에서 80점 이상 맞지 못할 시 한 달간 나머지 공부다. 알겠니?
네!
아우, 그래도 난 시험 끝나서 좋다. 자네 요즘 왜 이렇게 조는 겐가?
정말, 타오, 잠을 쫓는데 도움이 되는 약초를 알려줄까?
아니야, 됐어. 괜찮아. 약초 절대 필요 없어. 절대, 절대.
타오.
난 이렇게 잠 많은 내가 너무 좋거든. 지금 이대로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에 통과할 거라고.
아이고,
너무 졸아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약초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참고 공부할 거야.
오, 웬일인가?
그래, 타오야, 잘 생각했어.
그럼 난 먼저 도서관에 갈게. 모두들 이따 봐.
그래, 열심히 해.
상태가
우리 친구들 잠을 잘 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잘 알았겠죠? 너무 늦게까지 놀지 말고 정해진 시간에 꼭 잠자리에 들어야 해요. 우리 모두 약속!
그려라 나와라 야! 아무도 모르는 곳 신선학교가 있지. 모두 신선의 꿈 안고 거북 스쿨버스 타네.